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연식과 키로수 대비, 차량 전체적인 스펙 대비 가격대가 상당히 메리트 있게 판매가 되고 있는 수입 4륜 SUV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지프의 체로키 KL 모델이고요. 2.4 휘발유 엔진에 항시 4륜 기능 AWD 차량이고요. 그리고 론지튜드 하이 등급, 이 체로키 KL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론지튜드 하이 등급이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조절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8년 10월 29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2019년 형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주행거리는 86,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 자, 교환된 부위 단 한 군데도 없고요. 미세 누유랑 불량인 부분들도 일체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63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차량 컬러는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라이트 쪽 백한상 없고요. 하단부 범퍼부터 해서 앞쪽 그릴, 본네트까지 컨디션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광 상태도 상당히 잘 살아있고 색감이 잘 살아있기 때문에 상당히 입체감 있는 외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는 여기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 건데요. 앞쪽 타이어 잔여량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에가 한 80에서 90% 정도 상당히 짱짱한 트레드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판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외판에 문콕도 단 한 군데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면부만큼이나 색감부터 해서 광 상태 너무 잘 살아있고요. 뒷타이어 잔여량, 뒤에는 앞에보다는 조금 덜 남아있고요. 뒤에가 한 70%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위에는 루프바랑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 라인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 키트 그리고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 측면 라인 비춰드리면요. 자, 이쪽도 외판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쪽도 문콕 없고요. 앞에 이쪽에 살짝 문콕 있네요. 외판이 콕 찍혀서 이제 찌그러진 건 아니고요. 이쪽에 페인트 칠 살짝 한 흔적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자, 운전 시트 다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자, 마찬가지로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없습니다. 차량 키에는 또 원격 시동 버튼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원격 시동으로 차량을 시동을 걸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자, 키로수는 86,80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이랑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자, 차간거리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에는 paddle shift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방에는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열선부터 해서 운전 조수석 열선 기능과 그리고 프로젝션 기능이 있죠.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기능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상당히 선명한 화질로 나오고 있고요. 자, 이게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따라오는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파킹 보조 시스템부터 해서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차량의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USB 잭, AUX 잭, 시가 잭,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스크롤, 눈길, 산길, 흙길, 그리고 스포츠 모드 놓을 수가 있고요. 자, 기어봉 뒤에는 전자 파킹과 컵홀더 2개, 뒤에는 1단, 2단 방식의 자, 수납 공간, USB 잭, 그리고 시가잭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위쪽에는 또 비밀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수납 공간 앞쪽에 하나 숨겨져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와 위에는 자, 밖에서 보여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자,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앞좌석 못지않게 <clears throat> 컨디션 좋고요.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송풍구랑 그리고 후석에서 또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게 USB 잭 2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자, 이렇게 컵홀더 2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 이제 실내등 같은 경우에는 이 등을 그대로 터치를 해서 눌러서 이제 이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껐다 켰다 하는 거고요. 지금 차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불이 지금 그대로 들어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차량의 전체 외관부터 해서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우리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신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